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오랜만에 꽃안의 행복 모란장 음, 휴가를 하고 그래가지고 오랜만에 애들을 데리고 나왔는데, 뭐 항상 애들은 좋죠. 뭐 예쁘고. 에키무스톤 좀 봐. 와, 섭제 실리금 이천 원짜리가 나왔어요. 이거를 사고 싶었었는데 전에 너무 비싸서 못 샀었는데, 에케몬스톤도 마찬가지고 레티지아, 블루문, 우주목두, 목대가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선인장 애들인데, 이 모나미라는 애는 자구를 잘 달더라고요. 자구가 지금도 엄청 많아요. 온슬로우도 큼직하고, 아보카도 크림 얘도 크고, 이게 지금 우리 구독자분하고 얘기했는데 너무 잘 크고 염작가니까 잘 크죠. 덕양갈매기하고 비슷한데 그건 아니라 그래요. 이 색깔이 뭐지 그게? 복령금으로 아주 예뻐요. 이 가지도 이렇게 많이 뻗어가지고 풍성해요. 이렇게 엄청 풍성하죠. 이런 모습이고, 한엽노보라가 있고, 요거는 파랑새 봄, 본파이어, 본파이어겠죠? 본파이어. 요 레디스핑거, 이것도 창인 거 아시죠? 사이즈도 큼직큼직합니다. 행성별 나왔네. 이게 이렇게 잘 금방 잘 크더라고요. 크기가. 이게 세 개를 심었네. 이런 걸 세 개 심은 거죠? 그랬더니 지금 이만해요. 따로 심어줘야 되는 상황이에요. 이거는 라울, 로리타. 요건 차미. 아, 요거는 피어리스 같은데요. 아, 요거는 선인장 눈꽃처럼 하얗게 모양이 이쁜. 요거는 사과꽃. 사과꽃이 군생으로 있어요. 제가 목소리가 이상하게 가라앉으려고 그러네. 이게 뭔데 이렇게 군생으로 크지? 오두야. 뭔지 모르겠고요. 요거는, 요거 릴리패드. 요게 모르겠네 뭔지. 요건 실버스타. 이렇게 합니다. 아무거나 골라서 오천 원. 세 개. 세 개 오천 원. 하나 사면 이천 원. 골라서 담으면은 세 개 오천 원입니다. 프리린제. <clears throat> 음, 죄송합니다. 목이 자꾸 가라앉아 가지고. 크리스마스가 군생으로 있어요. 음, 퍼플 샴페인 또 나왔어.
예쁘죠? 보라빛이. 아주 보라색 다육이가 매력적이죠. 퍼플 샴페인 립스틱도 나왔고요. 참 이런 거는 이천 원 꿈도 못 꿨는데 요런 아이들. 이게 뭐지? 미나 미나 월동자. 요거는 카스테리아. 요건 라울. 라울도 그냥 다복하네요. 미파. 꽃이 이쁜 미파. 백봉 좀 보세요. 사이즈. 와, 진짜 좋다. 백봉. 요거 홍등. 홍등도 이거 이천 원. 옛날에 이런 거 많으시겠죠? 참 진짜 모란장 오면은 진짜 싸가지고 싸서 놀라고 사이즈에 놀라고 굉장합니다. 리틀잼. 맨날 이름 잊어버리는 리틀잼. 취솔성. 핑크핑크하네요. 여기 에스페로의 흑장미하고 비슷한데 에스페로 너무 좋아요. 이거는 취향별로 삼 두짜리, 이 두짜리, 일 두짜리 있어요. 이야, 좋은데요? 에스페로. 이거는 백각기린. 어, 뻥튀기 냄새가 그냥 솔솔 풍기네요. 그냥. 요거는 기천. 요거는 하월시아 금. 요것도 잘 크더라고요. 멀로, 오렌지 멀로. 참 요런 거 사다 키웠는데 우리 이만하잖아요. 이거는 또 데려가고 싶은 애 중에 하나예요. 멀로. 카시오 적금 이천 원짜리 나왔습니다. 세상에 크기도 커요. 카시오 적금. 웬일이래. 요건 대화금. 요거는 마론힐. 요건 그리니. 이것도 옛날부터 있었는데 그리니. 요건 핑클루비. 핑클루비도 군생이에요. 아주 따글따글 많이 달렸네요. 한, 한 포트에 그냥 엄청 많이 들어가 있네요. 요것도 선인장. 이거 귀엽죠? 위에 가서 이렇게 다글다글하게 이렇게 달렸어요. 귀여운 아이. 이름은 안 써 있고요. 요 블루드래곤도 이천 원짜리. 참, 참, 참소리가 나오네요. 이게 이천 원이에요. 수 다글다글하고요. 이거 로라 아마빌레도 이천 원짜리가 있고요. 런요니가 이천 원이고, 도테랑은 이거는 몇 개가 달린 거지? 네 개? 세상에. 마디바가 이천 원짜리가 이렇게 커요. 와, 요건 핑크 샴페인. 물이 안 들어서 그렇지 사이즈 엄청 커요. 와, 저거 좀 봐. 십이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될 것 같아요. 대박. 대단하네, 대단해. 요거는 펄그레이. 이도 군생으로 돼 있어요. 요게 흑장미 같아요. 요게.
백봉 좀 봐. 와, 핑크색 꽃대. 와, 사이즈 진짜 좋다. 백봉. 진짜 이파리 하나가 숟갈 많아요. 요거는 분갈이 흙, 깍지벌레, 영양제도 있고요. 독일 샴페인. 요건 스틸아트. 어머, 색깔 이쁘다 이거. 요거는 모노 케르티스 금. 요거는 하월시아, 메투시아 금인가 그럴걸요? 이게 뭐지? 샬롯. 색감이 이 백야 좀 보세요. 색깔. 와, 진짜 예쁘다. 이거는 무엇이? 제이드스타구나. 이건 제이드스타가 이상 이파리가 환엽이네요. 요것도 제이드스타고. 요거는 스텔라. 스텔라 같고요. 백야가 그냥 진짜 대단하네요. 요건 아메스트로. 이건 레드콘. 찰스톤. 레비나 금. 이게 몽블랑 같은데? 맞아요. 아가보이리스 몽블랑. 이거 진짜 예쁜 아이인 거 아시죠? 세상에. 요거는 로즈가레. 우리 거 이만해져 가지고 핑크빛으로 물들었어요. 이거 로즈가렌 레드. 요거는 흑장미 젤리. 흑장미 젤리. 이건 마디바. 마디바고 이게 이게 뭐래요? 아메스트로?
아메스트로.
아메스트로 색깔이 예쁜 마디바도 핑크빛이고 말간. 자구 좀 봐. 허리띠를 둘러내 자구가. 와, 백야. 요즘에 백야가 제일 예뻐요.
네.
백야가 아우, 이거는 더 예뻐요. 이거는 같은 백야인데 백야가 여름에 이렇게 물들더라고. 얘가 너무 예뻐. 세상에. 이건 비욘세 무지개금. 이건 마블금. 이건 가이아. 앙블리. 어우, 큼직한 게 좋으네요. 앙블리. 이건 더 크네. 원정 패션. 이거는 제이드스타 왕대품 제클린이라는 이건 골든 라벨철화. 이런 아이들도 있고, 이거는 슈퍼오션. 색깔이 예쁘네요. 이것도 같은 슈퍼오션인가? 색깔이 더 들었어. 이거는
어, 우리 그거 없나 보다.
아닌 것 같아.
그런가?
이거 아닌 것 같아.
네, 네, 네.
그죠?
그건 아니에요.
방울복랑금. 유난히 빨개.
이름이, 이름이 어디 빠졌나 보네. 꽂았었는데.
빠졌나 보다.
응.
사라보니 슈퍼클론. 요거는 초코젤리. 크리스트 뷰, 크리스티 뷰티. 아유, 이쁘다. 귀엽다. 확실히 요거는 요 색깔로 계속 안 빠져요. 여름에, 여름에도 안 빠져요.
요거는 분도 하얗게 바르고, 샤인 브라이트가 자구가 몇 개인 거야 이게. 와, 다섯 개. 굉장하네요. 불꽃이 이도 군생으로 이렇게 했어요. 불꽃. 이것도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잘 드는 아이입니다. 요거 흑장미인지 초코젤리인지. 이거는 하월시아, 아니 에오니엄스 가이드. 어, 이거 블루엘프인데 수영이 이렇게 멋있어? 어머나, 수영이 아주 멋있어요. 뭔 일이래. 요거는 흑토인가 그렇고요. 요거는 이름을 안 써놔서, 요거는 사랑모. 굉장히 사이즈 큽니다. 요거 요런 선인장 깔끔하게 일자로 딱 올라갔네요. 여기 아메치스인가 봐요. 요거 아메치스. 요건 당임금. 요런 선인장도 있어요. 선인장들, 코노피늄 이렇게 왕귀 계신 거 선인장들이 쫙 있습니다. 꽃대가 있는 애들 있고, 저건 꽃대가 있어요. 많은 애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